자, 안녕하세요. BJ 걸광과 우리 걸광 어제 모험 멤버들입니다. 안녕.
맞아.
맞아.
아, 민모띠.
내 거야.
자, 오늘 지금 진행할 컨텐츠는 이름이 뭘까요?
술래잡기요.
술래잡기요.
네, 맞습니다. 술래잡기 할 건데요.
야.
우리 민풀이랑 우리 다현이랑 그리고 가민이랑 여기 장털이랑 우리 노비스 어딨어? 노비스랑 같이 할 겁니다, 여러분들.
민모띠.
자, 룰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은 풀숲에 들어가면 이렇게 투명이 돼요. 근데 가까이 오면 보여.
우와.
와요.
보이지, 보이지, 보이지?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
와우.
보이지? 보이고,
다음열이에요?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요?
존재 자체가 빛나고 있으니까.
<clears throat>
<laughs>
자, 그렇게 하는데, 그리고 술래가 되면은 피가 달아요, 여러분들. 이거 피가 나는데, 이거 뭐, 저희가 컨텐츠 진행하면서 보시면은 금방 이해할 거니까 바로바로 진행해보도록 할까요?
왜 이렇게 삭신이 푸시냐? 아이씨.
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재밌겠다.
아,
자, 게임 스타트 어딨죠? 여기, 자, 5, 4!
뭐야, 뭐야.
알거야. 이걸 블럭 부시면 효과 나타납니다.
뭐지?
야, 민뿌리가 술래다!
아! 더러운
와우.
<laughs>
세상이야!
와우.
어떻게 때려잡죠?
야, 다솔이가 술래야! 나 때리지 마, 술래끼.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보이시면은 HP가 답니다, 술래들은. 보이시죠?
이거 약간 도망가 친구들 이거 모바일 게임 같은데.
약간 도망가 친구들 모바일 게임 아시죠? 그거 패러디한 거예요.
이거 왜 안 돼? 왜 안 쳐줘?
이제 달라붙어야지 술래가 바뀌어.
왜 안 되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술래가 되면 피 달죠, 여러분들?
오, 오.
피 달죠? 야!
안 돼!
가민이 술래다! 도망가자!
I can be, I can fly.
<laughs> 뭐라고?
아우.
야, 너 왜 높은 곳에 떨어졌어? <laughs>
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하죠?
따따따따. 너 죽었어?
예,
너 왜 높은 데서 떨어졌냐고?
따따따따따따따따따 그노.
물로 했어요. 갑자기.
아니,
아. 그럼 다, 왔네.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누가 아이템 썼어, 이거. 아! 아, 토할 것
이지마.
어지러워.
같아.
이지마.
야, 치는 거 아니야. 가까이 달라붙어야 돼, 얘들아.
아, 어지러워.
술래는.
아, 달라붙는 거요.
안녕, 뒤에 있는데 안 치네?
달라붙으면 끝내는 거야.
오지마.
하네.
이렇게 달라붙으면은 술래가 바뀌어요.
랄랄라.
이렇게. 치면 안 돼.
아이고, 밑에 달라붙어.
달라붙어야 돼. 아, 달라붙자! 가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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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미나? 가미나?
안 돼.
가미나! 닥터라! 야, 왜 이렇게 너 잘 도망치냐, 애들?
아, 술래 돼보고 싶다. 술래 한 번도 못 돼봤는데.
아이, 너 일로 와, 그럼.
봐봐.
아, 이렇게 빨라!
뒤에 있거든요?
이래, 이래.
이렇게 되면 술래됩니다.
아,
이거 개피인데?
공갱이 팡팡. 잠깐만. 언니 도와줘.
응.
<laughs>
응.
어.
응.
얘들아, 점프 뛰지 말래.
아, 진짜?
아, 점프 뛰어가지고 아까 내 꼴 난.
자, 내가 피가 개피, 오, 다솔이가, 다솔아, 뭐야, 누가, 술래 누구야, 얘들아.
네, 안 돼, 오지마.
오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 피 없어.
나 진짜.
아, 어지러워. 짱 어지러워. 아, 돌아버리겠어.
걸광이 오빠 어딨어? 걸광이 어딨어? 걸광이 오빠입니다, 여러분들. 아!
제발, 사람 골라서, 사람 차별하네.
인프라 이쪽 불세, 이쪽 불세, 걸걸님, 이쪽 불세, 걸걸님, 이쪽 불세, 걸걸님, 이쪽 불세, 걸걸님.
쭉쭉쭉쭉쭉쭉쭉. 진짜. 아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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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점프 뛰지 말랬지. 아, 점프 뛰지 말랬지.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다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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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미나, 가미나, 가미나. 아. 야, 나 술래 시키면 어떡해. 가민이 안녕?
형님, 일로 오면 편해요. 일로 오면 편해요.
가민아!
안녕하세요.
가민아, 안 돼! 얘들아, 얘들아. 아! 아, 터치 걸렸어! 터치 걸렸어! 아, 터치 걸렸어! 안 돼! 아! 아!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아!
아,
잠시만. 이거 너무한데?
해보, 해보, 해보.
이러면 제가 진 거예요. 여러분 이해하셨죠? 약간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모바일 게임 도망가 친구들이랑 약간 그 제작자분이 그거 참고해서 만든 거래요. 자, 한 번 더 해볼까? 맵 바꿔서.
네.
야! 네, 들어가세요. 자, 간다, 얘들아. 야, 얘들아, 그리고 죽으면은 관전 들어가서 이거 하면 돼.
들어갔다 나왔다.
오케이.
게임 시작 버튼 눌러요.
알았지? 내가 누를게.
오. 설마 또 내가 술래겠니? <laughs>
<laughs> 니 술래.
엄마가 사람 잡는다더니.
이 맵에 저주받은 몸인가 봅니다.
니 술래.
아, 진짜, 야! 아, 뭐야?
좀비 누구지?
왜, 무슨 일이야?
점프 뛰지 말랬잖아. 점프
죄송합니다.
아.
뛰면 안 됩니다. 다솔이다. 다솔 술래다.
아! 저는 오늘의 가셨습니다.
안녕.
오늘의 운세는?
가민이? 가민 렛츠 스타트! <laughs> 예.
예!
아!
등짝을 보자.
등짝을 보자.
아,
아, 오빠 진짜.
<laughs>
저기 사람이 있는 것 같아.
저게 사람인가?
여기 사람, 여기 사람이 있대, 여기 사람이 있대.
아, 가민이 죽여, 가민이 죽여, 가민이 죽여, 가민이.
사람이 있다. 아, 왜 이렇게 안 잡혀?
가민이 죽여, 가민이 죽여. 나 그만 때려라.
아, 이리 와.
<laughs> 아싸, 니 피 단다, 니 피 단다.
우한 여자 너무
니 피 단다, 니 피
안 잡히냐?
눈부셔 그대를 쳐다볼 수 없어.
단다. <laughs> 민프라, 니 죽는다. 민프라, 니 죽는다.
내 인생
여기 누구 있지?
공충이.
아, 장타라 잘못했어.
장털이 술래.
한 번만 살려줘.
아!
점프 뛰지 말라고.
날라갔어. 점프 뛰면 안 돼. <laughs>
아, 왜 나한테.
부시자, 부시자, 부시자.
아,
저 새끼 뺏겨나.
HP 저주야! 나 피 나갔어.
아! 제발. 안 돼.
이다.
가민형 풀피.
아, 가민아, 왜 일로 와!
<laughs>
아씨. 죽여버리겠어. 가민 어딨냐?
안
그, 똥.
가민이 죽일 거야! 내 다돌이! <laughs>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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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광님, 나 광님만 볼 거야.
도망가, 나만 본다고? 부담스럽게 왜 그래?
저만 보인다
우리 나루 차이 생각해.
어.
말이야.
아, 날 차이
의사를 생각하래.
너 멤버고
생각해야지.
아, 나 죽을 것 같아, 어떡해.
점프 뛰면 안 되지.
걸강이만 피해야.
안 돼! 나 죽을 것 같아.
다솔이 죽는다.
좀 죽어, 좀.
잠깐만, 나 봤네. 야, 빈병 줄 테니까 좀 봐줄래?
다솔이 죽는다. 다솔이 죽는다.
나 죽을 것 같아, 나 진짜.
가자.
아! 다솔이, 다솔이 죽었습니다.
아니요.
다솔아, 그 관전하기 누르고 오면 돼.
안 돼요.
어.
이거
안전하기가 안 돼요.
돼, 그거 버튼 누르면 돼.
안 돼요.
OP가 없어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등짝을 보자.
오피 좀 주실래요?
아이, 걸광짜!
보자.
오지마!
어디?
오지마! 오지마! 기모티? 빡치네.
빨리, 빨리, 빨리.
다 죽여버리겠다. 어딨어? 애들 여기 숨어있나?
<laughs> 가미님 죽어.
어, 나 보이냐? <laughs> 나 보여? 안 돼! <laughs> 여기 있나?
저럴 것 같아.
저 빈병 드릴 테니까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여기 있나?
공격.
어딨지, 애들?
됐어.
가민아! 와리, 와리. 가민아, 나 개피야! 죽어! 가민아, 나 개피야! 가야, 가야, 가야! 점프뛰 가, 점프뛰 가자! 좋냐? 좋아, 얘들아?
아민형한테 연승 뺏겼어, 짜증.
아,
아.
아씨. 가민이한테 졌네.
뭐합니까?
재밌다, 얘들아. 재밌지?
네.
네.
자, 세 번째 맵 갑니다.
여러분, 스페이스바 다른 걸로 바꿔놓으세요.
야, 점프 뛰면 안 돼, 얘들아. 자, 하나, 둘, 셋!
설마 또 나겠니?
설마가 사람 잡습니다.
응?
사람만 잡아요?
민프리도 잡지.
아?
어, 가민이다!
오, 멋져요?
오, 가민이 저기서 뭐야. 어, 얘들아, 조심해! 어, 실명제조 걸지마! 가지마! 어, 뭐야, 오. 오. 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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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아.
다슬이 가, 다슬이 절로 가! 다슬이 가! 어! 장털이 잡네. 장털 점프 뛰면 너 날라간다니까?
무빙.
무빙.
무비.
무. <laughs> 다소리가 걸렸는데 왜 이렇게 불쌍하냐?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싫어.
자, 자.
소리가 걸렸는데 왜 이렇게 불쌍하지?
장털이,
오.
왜 다 이쪽으로 오지?
오, 쓸데없이, 오.
오!
오!
<laughs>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야, 맞기.
여러분들 애들 대사 제가 읊어드릴까요? 오! 오! 안 돼! 오! 이러고 있어요, 진짜.
솔직히 인정.
<laughs> 말 안 하고 이것만 하네요.
아!
오! 오! 애들 여기 애들 여기 정모해?
인생의 달리기요?
오.
뿌뿌! 뿌뿌, 케이스.
아! 아, 짜증나!
아!
아, 실명결.
눈뽕이다, 눈뽕!
뭐야?
오.
아.
도망가야지.
뭐가 중요한지.
뭐가 중헌디?
뭐가 죽었니?
아, 위험해요!
술이나 먹으러 뭐가
걸광님!
뭐가 그렇게 중헌디?
이거 버리는 거 아니고 땅바닥에 설치하는 건데.
뭐가 중요한디? 거기 민풀이 있다.
뭐가 그렇게 중헌디?
민풀이 거기 민풀이 있어.
여기 걸광님 있다!
거기 민풀이다.
한 개는 양반이야!
민풀이다. 민풀이야. 민풀이 죽었다.
아, 왜?
교육장 떼자, 아우.
계급장 떼져 나왔고요. 여기서 뭐해, 다솔아?
안 돼.
다솔아, 여기서 뭐해, 다솔아?
아하!
<laughs>
여러분, 막대기 들고 은신하지 마세요, 멍청이들아.
<laughs> 막대기 들고 은신하지 마, 멍청이들아. 도망가! 오케이, 다솔이 걸렸다.
아, 나 진짜, 나 피가 벌써.
키가 벌써
어지러움, 우액.
왜?
우액. 우액.
아, 정말.
쥐.
민풀이 걸렸다.
와우, 섹시하게 이겼다.
어우!
다 걸려 죽었어.
예.
아, 뭘, 아,
저기, 내가 생각할게.
아, 나 진짜.
야!
언니 일로 와.
야, 스테이크 줄게.
없어.
여기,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가 그렇게 중헌디?
<laughs> 강님!
왜?
나 진짜 피가 너무 없어.
스테이크 감사해요. 왜 나한테 붙는 거니?
와.
어차.
<laughs>
왜 나한테 붙니? 그렇다고 나한테 붙으면 쓰나?
터치 걸렸대!
어?
아, 왜 나 이거 안 돼?
다솔아, 여기.
아, 진짜!
먹어.
아, 튀어, 튀어.
노비스 걸렸다. 도망가, 도망가, 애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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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돼지 뛴다, 돼지 뛴다, 돼지 뛴다.
도망가.
돼지 뛴다, 돼지 뛴다.
돼지,
오, 다솔이 또 걸렸어?
콜레라 돼지.
다솔이 내가 걸려줄게, 한번.
나 그냥 죽을래.
자.
나 그냥 죽을래.
소리 반피만.
아, 정말.
불쌍해서 한번 걸려줬다.
나 반피예요. 잘 가.
다시 걸렸어? 열심히 여주.
아, 왜? 나 반피라고, 제발.
야, 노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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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나 반피야, 제발.
<laughs>
아이,
오, 예, 걸강이.
어?
아, 삶의 의미가 없어.
삶의 의미가 없다니.
그대를 떠날 수 없어요, 베이비.
엉덩이 그거 먹는 거야? <laughs> 라라라라라.
달려. 포션 빨고 달려요.
부산 고기,
라라라라라. 오지마, 오지마. 왜 이렇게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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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등짝을 보자!
사랑해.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그대가 너무 예뻐.
대광님, 그거 바닥에 설치하는 거예요.
잠깐, 저거 잡혀줘, 잡혀줘, 잡혀줘!
민뿌리, 민뿌리 거기 있어, 민뿌리 거기 있어, 민뿌리
맞다, 이거.
민풀이 걸렸네.
부산 아재.
너 한가해 보인다, 장털아.
나이스.
뭐야, 민풀이 걸렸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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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왜 도치야?
아!
완전 재밌어. 실명저주 나 먹어라.
안녕.
안 돼.
아, 장털이 피 좀 깎아봐.
좋았어.
장털이가 우승할 것 같아, 이번에. 채팅러시.
<laughs> 뭐야?
<laughs>
우와!
가요?
우와!
까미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까미나, 거기 있다! 까미나! 잠깐만!
가미님 죽겠네.
안 돼.
여기 민풀이 있는데? 여기 민풀이 있어! 도망방인데.
여기 미플이 여기 있거든, 미플이 여기 있거든, 미플이 여기 있거든.
감히.
뭐야, 나 걸렸어!
빨강이 죄송해요.
안 돼, 점프 뛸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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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재.
아, 장털이가 이기겠다, 이거.
체력 차이가 너무 심해, 이거.
랄랄랄랄라.
나의 살던 고향은
새들의 고향.
야!
아파요.
아니야.
오! 뭐야?
오!
어?
오, 장털이?
이겼다! 아!
장털이가 이겼어?
아, 이겼다. 예.
장털이야.
어이가 없구만.
저 두 번째로 이깁니다.
뭐, 야, 네 번째 맵 가자, 얘들아.
<clears throat> 아, 뭐, 쉽구만.
재밌다.
아, 이거 쉽구만.
쉽구만.
이거 누워서 떡 먹기네, 누워서 떡 먹기.
똥 먹다 해요.
누워서 떡을 누워서 못 먹는.
누워서 떡 먹으면 목에 막혀서 죽어요.
안 죽어?
그래서 둘이 누워서 떡을 못 먹는구나.
아, 그래서.
야, 이거부터 부셔, 지금.
아, 뭐야. 아이템.
야, 누가 만들었어? 엎드려.
핫.
야, 얘들아!
또 예.
핫, 핫, 핫.
<clears throat>
여기 있지롱! 뭐야, 가면이 걸렸다.
내 껴줘? 내 껴줘?
너가 살던 아재는
안녕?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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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새들 아재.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그거 맞지? 그거 맞지?
아침 아재.
<laughs> 야, 노비스 여기 있다!
거미줄이 왜 여기 있는 거야?
노비스 여기 있다! 노비스 여기 있다! 노비스 여기 있다!
야! DJ 엎드려.
핫, 핫, 핫.
<laughs> DJ만 죽인다.
<laughs> 도망가, 도망가.
DJ만 죽인다. DJ만 죽인다.
이제
나만 죽인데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DJ랑 붙어있으면 죽는다.
돼지 날다. <laughs>
아, 언니 오지 마.
아, 나도 따라, 아니야.
나 너무 좋아요.
안 돼!
어떡해.
내 포션도 뺏기다니.
노상방뇨나 해볼까, 여기서?
모두 감지, 모두 감지. 오, 짱 좋은 거네.
오, 젠장.
오, 술래한테 좋은 거다, 이거.
안녕하세요.
안녕.
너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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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아파요.
다솔이 여기 있네?
가미로.
와, 저거 진짜 너무 빼박이다.
와, 융합했네, 그냥.
야, 여기 있어!
야, 와봐봐라.
다솔이 여기 있어, 다솔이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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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솔이!
아, 진짜.
융해도 하고,
안녕.
아, 나한테 오지 말아줘, 제발.
연중이.
나 맨날 많이 죽잖아.
<laughs> 불쌍해.
죽어.
일로 와. 일로 와.
와, 일로 와.
네가 살던 고향은.
형님 막대기.
알어.
여기, 여기 있어.
뭐예요, 미끼예요?
그렇지. 안녕!
야, 왔어, 야.
하연아! 뭐야, 어딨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민준이 없다!
아줌마!
민풀!
아줌마 일로 오로.
민준마 온다, 민준마 온다.
아줌마 일로.
민준, 오. 아줌마도 파워가 장난 아니더라고. 오, 신명저주!
에.
알아.
잠깐만,
아, 아파요.
민준마 잡으러 갈게요.
아, 됐어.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여기 가미님 있어, 여기 노비스 있어, 여기 노비스 있어, 여기 노비스
거기 없어, 거기 없어, 거기 없어!
내 왜 이게?
있어.
야,
진짜 쓰레기다.
너무 있다, 너무 있어, 자, 도망가, 도망가.
이 크래쉬 진짜. 아, 이 크래쉬들 진짜.
쓰레기야?
야!
온다!
온다, 온다! 그거 온다! 도망가!
나 안녕.
그 돼지가 온다! 콜라에 걸린 돼지.
돼지가 온다, 콜라겐 온다! 오! 다솔이 술래?
나만 잡지? 나만 잡아, 어?
나만 잡아. 그래, 니만 잡아.
나만 잡지?
그래, 니만 잡지.
아니야.
어, 그래, 너만 잡아.
둘이 싸우고 있다. 아, 여기, 저리 가. 나 여기 노상방뇨 할 거야.
노상방이 어디다 해?
야!
나도 노상방이었다 해야지. 쉬. 아. 나도 여기 노상방이 해야지. 쉬.
이거 왠지 어디서 많이 본 개낌 아니냐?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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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바바리맨 아저씨.
어딨지?
좀비야, 좀비, 좀비, 바바리맨.
바바리 아저씨.
변태 오신다. 변태 온다.
간다!
아저씨 좀비다.
우엑, 우엑, 뭐야?
<laughs> 우에.
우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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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라!
아, 안 건드려주세요. 현기증.
오나 걸려라! 오케이.
나 무빙 겁나 잘해.
나도 잘해. 잘 죽어, 노비스. 피 개피시네요.
깨고 가요.
<laughs> 포기하셨네요.
안녕하세요.
얘들아, 그렇다 한번 비웃어줘야 돼. 하나, 둘, 셋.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들 <laughs> 겸손이 중요한 겁니다.
아저씨!
잘가, 노비스.
<laughs>
제가 희망이 있어.
돼지.
노비스 온다, 노비스.
진짜 잘못했어.
<laughs>
예뻐.
<laughs> 아, 진짜.
어라?
아, 오늘 이거 완전 잘 갖고 왔다. 내가 뭐 할까 생각하다 갖고 왔거든.
어딘지 알아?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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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걸광님, 어라, 어라,
멧돼지 온다, 멧돼지! 멧돼지다, 멧돼지! 멧돼지 온다! 아, 멧돼지, 아, 속도 좀.
안녕하세요.
아, 아파, 아파, 아파. 때리지 마.
멧돼지 잡으러 갑니다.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장털이. 야, 장털이 피 짱 많네.
맞아.
여기 재물, 여기 재물, 재물.
아, 미쳤다.
아, 진짜.
재물, 재물 콜.
아, 나 피 때려!
<laughs>
아!
가미님, 바이.
재물을 안 받죠, 감히?
안 돼, 나 피 별로 없단 말이야.
나 때리 뜨자는 거야, 지금.
내 거다.
일로 와, 일로 와.
다소리다, 다소리.
갈 거야.
오.
다소리 온다, 얘들아! 신속 포션! 나 빨리 뛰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오.
오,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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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가민이 살다.
체지방이요?
돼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돼지 걸렸다.
체지방이요?
아니, 뭐?
체지방이 왜 나와?
네, 체지방, 체지방, 체지방 이러는데.
오지마! 죽어! 빨리 죽어! 너 개피잖아! 안 돼. 아, 야!
펜타킬.
에피소드.
내가 다 죽였다.
펜타킬.
와, pentakill, 와! Pentakill 당했어!
뭐 한 거야?
Pentakill 쩐다.
와,
와, AP 저주, 와. 애들 다 개피, 애들 다 피가 없어가지고.
힐러다.
와, 잘해.
와, 잘한다, 너.
난 힐러다.
다섯 번째.
힐러냐? 나 힐러다.
야, 마지막 맵이야, 얘들아. 나 이번에 1등 한다, 얘들아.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이게 무슨 맵이야?
이 맵은 쉽다.
힐러다.
빵.
돌아가.
뭐야.
장들이 술래.
아, 님들 제가 1등 할 텐데 왜요?
장들이다!
뭐야, 왜 또 내가 불래야?
거미줄은 더, 아, 이거 덫이구나.
가미나제 할 수.
더 막으러 가려라!
아니야, 아니야.
가미나제 할 수 있을까?
점프 뛰지 말라고, 점프 뛰지 말라고. 가민이 여기 있어, 가민이 여기 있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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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가민이 거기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디서 주먹질 소리 나는데?
묵직한 소리 나는데, 어?
아서라, 나 밀친 거 다 한다, 일로와.
와, 죽을 뻔했다, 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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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얘들아, 이거 부셔, 이거 부셔, 이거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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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귀찮아.
좀 하드코어인데, 이거?
나 왜 맨날 걸광님만 보이지?
내 가민이 있다! 가민이, 가민이, 가민이.
가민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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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민입니다!
내 거, 아, 까비.
광님만 보여요?
도망가.
강바라기. 강바라기.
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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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내 덫에 내가 걸렸어.
나 왜?
나 안 움직여져, 얘들아. 아!
야야야야.
뭐야. 오케이, 걸렸다, 장터리.
안 돼!
오지마!
아니.
<laughs> 진짜.
장터리 여기 있다. 오, 장터리, 여기 민풀이 여기 있다. 민풀이 여기 있다.
여기 걸광님, 여기 걸광님.
네, 도망가자.
아,
가민이도 거기 있다. 오, 저 오지 마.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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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여기 걸광님.
정아님을 잡아라.
왜 이거 안 깨지지?
뺄라고.
아, 야야야.
민풀아!
아, 걸광님.
아나! 모두 감지.
모두 갑니다!
좋았다. 어디든지 다 보인다.
<laughs>
우와.
아, 이거 진짜 누가 하는 거야?
와.
사륜 아닌가?
궁딩이 대다들. 궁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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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딩이네. 궁디팡팡, 궁디팡팡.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여기 보이는데. 어딨어? 아파! 장털아, 한 번만. 아, 장털아!
잘가, 민준마, 민준마 잘가! 민준마 죽었다! 아, 네. 다솔이 저리가. 다솔아, 여기 있어, 여기.
아프기 저리가.
여기 장털이 있다, 장털이, 장털이 있다. 오.
안 돼, 나 피.
조금만 버텨, 조금만, 조금만.
내가, 내 덫에 내가 걸렸어.
예.
<laughs> 내 덫에 내가 걸렸어.
<laughs> 축하?
축하? 축하 일로 와봐.
<laughs>
<laughs>
장터리요, 장터리.
Congratulation.
장터리, 장터리, 장터리 중앙, 장터리 중앙.
장털이, 오케이. 나 피 개피다.
예.
나 진짜 죽으면 안 되겠다.
오, 장털이 피 깎을 때가 됐지.
와.
막님, 잡으러 갑니다.
<laughs> 말하기.
못 잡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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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점프 뛸 거야, 점프 뛸 거야. 나 죽었다, 가보라.
BJ 말하기.
나만
아, 거기 다솔이, 거기 다솔이, 다솔이, 오케이, 다솔이.
아, 왜 나한테?
와! 아파! 아파!
왜 나야?
아, 방해버렸어요.
아,
1승을 못해, 1승을. 왜, 뭐, 왜.
개 싫어한다.
공포?
<laughs>
외지라 읽고, 노비스를 읽는다.
제발.
오케이, 장털이 개피. 얘들아, 장털이 잡아.
알겠어.
아, 왜요?
아, 중요한 거는 밑에 잡아서 HP 저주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저, 바보.
어딨어? 아, 뭐, 저기 있다.
오, 장털이.
장털이, 둘이 연애한, 나 잡아봐봐.
나 잡아.
아, 너무 멀어.
장털이 저기 들어갔잖아, 바보야.
장털이 막힌 것 같아.
막 다는 길에. 노비스 걸렸다.
오.
근데 노비스가 제일 피가 많아. 노비스 네가 가운데 거 부셔서 HP 저주하면 네가 이겨.
아, 더 걸렸어요. <laughs>
HP 저주해봐. 네가 이겨. HP 저주하면 네가 이긴다?
일단 떠라.
모두 감지.
어라?
어라?
뭐라?
아니야. 아, 가민 형이네?
왜 이렇게 느려?
누구 동산?
안녕.
야, 너 누구야?
내가 방금 깔았지, 멍청아.
<laughs>
멍청이.
미안해.
망창이.
둘이 결혼한답니다, 여러분들.
미안하다, 내가.
어머, 어머, 어머.
생일 축하합니다.
다 죽여버릴까?
결혼 축하합니다.
아, 둘이 잘 어울리죠? 이게 혼자 결혼하나봐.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다솔이랑, 둘이 신사, 신부. 평생을 함께 할 것을 약속하겠습니까?
아, 진짜!
<laughs>
결혼 축하합니다. 아이씨.
아이씨.
서로를 죽을 때까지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까?
아,
버리고 가?
야, 이 판 오래 걸린다?
아, 제발. 제발!
다 피가 별로 없는데.
언니 이러지 마.
다솔이 잘 가!
언니! 그렇지.
없니?
오,
맨날 모두 감지야, 짜증나게.
아, 왜 또 나야?
잠깐만, 왜 내 앞이지? 오빠.
죽어, 가민 오빠!
오빠!
아, 오빠.
오빠!
엄빠?
누가 네 오빠야?
오케이. 가민이 잘 죽어. 뭐야. 가민이 피 많다. 장털이 잡어.
영.
<laughs> 바보. 장털이 죽겠다!
아,
오,
에, 나는 왜, 나는 왜?
<laughs> 다 걸려.
나는 왜?
오!
안 움직여.
뭐야, 뭐야, 뭐야.
짜증나.
오, 오, 오.
야.
어어.
그러지마, 더러운 거!
내 녀석. 내 녀석을 잡을 거야. 내 녀석을 잡고 말 거야. 어? 방금.
가민님 죽겠다.
야, 잡아줘. 잡혀줘, 잡혀줘.
내가 왜? 내가 왜?
아, 누나 죽어라! 노비스 죽어라! 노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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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민아!
내가 왜?
야, 노비스 잘한다.
아, 까비야.
야, 이거 한 번이라도 이긴 사람.
에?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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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하네. 야, 다솔아.
저 총 3번 이겼어요.
우리 둘이 개 못한다.
저도 못,
그러게요.
그니까.
저 3번 이겼어요.
저리 가, 저리 가.
자, 여러분들, 이거 재밌네, 얘들아. 그쵸, 재밌지?
너무 우울해져요.
닌 맨날 뭐 컨텐츠 할 때마다 우울하냐? 다솔아.
가요.
<laughs>
나 너무 못해.
나도 처음에 그랬어, 다솔아.
소리 데리고 마크 교육 한번 들어갈게요, 나중에.
그래. 너 교육 한번 받자.
안 가.
생겨요?
됐어.
뭔 성격이야!
<laughs> 자, 여러분들, 엔딩 한번 합시다. 자, 얘들아. 자, 오늘 재밌게 봤나요, 여러분들? 보신 분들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예.
오늘 진짜 이분 덕분에 재밌는 거 했네요. 진짜 잘 만드셨어.
와, 얼굴도 이렇게 감자같이 생겼을까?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합시다. 자, 하나, 둘, 셋.
사랑해요.
아빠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페널티 없나요, 운영자분?
그 밑장 빼기 네.
저 페널티 줘야 됩니다. 날라서 가요, 날라서.
이거 어떻게 가, 이거!
오케이.
<laughs> 왜 저래, 저
오케이.
아니, 계단이 없잖아!
사람은?
페널티 구속이요?
계단이 없잖아! 가려니까 계단이 없잖아. 이거 뭐야, 변태잖아.
저요!
아, 야, 애들 근데.